네, 2차시 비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세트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은 좀 다뤄봤고요. 그리고 세트의 이제 연산에 대해서는 이게 지금 이제 특히 집합의 연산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을 좀 진행한 다음에 다음 자료 구조인 dictionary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세트의 연산. 그 세트는 앞에서 우리가 그 집합이라고 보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얘기했죠. 수학에서의 집합 연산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연산에 대해서 하나씩 좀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이제 다음과 같은 꺽쇠 연산이 있는데요. 꺽쇠 연산이 있는데 이 꺽쇠 연산은 이제 부분 집합을 만들어낸다. 부분 집합이냐를 좀 따져보는 겁니다. 이게 결과물은 true 또는 false가 되고요. 이제 양쪽에 좌측에 L value가 좌측에 있는 값, 그 세트가 우측 세트의 부분 집합이냐 아니냐를 따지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예제를 보신다면은 A라는 세트는 지금 세 가지 과일을 가지고 있고 B라는 세트는 지금 네 가지 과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A가 가지고 있는 세 가지 과일은 B가 다 모두 포함하고 있죠. 그랬을 때 만약에 A가 B의 부분 집합이면은 부분 집합이라고 표현하라라고 하면 지금은 이제 참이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요 연산자를 사용해도 되고 또는 method로서 isSubset이라는 method를 사용하셔도 동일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 subset보다는 더 많이 사용되는 것은 이제 그 뭐 집합 간 비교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교집합, 합집합 그리고 차집합이라는 개념이 더 많이 사용될 것 같아요. 찬찬히 좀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집합 간 비교 연산을 보도록 하죠. 같다, 같지 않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죠? 자, 우선 A하고 B, 앞에서 나왔던 두 개의 세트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근데 A하고 B는 그냥 봐도 달라요. A는 세 개의 element를 가지고 있고 B는 네 개의 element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A가 B의 subset이긴 했지만은 같은 집합은 아닙니다. 그래서 같지 않다라고 출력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조금 달라졌습니다. 키위 대신에 바나나가 그대로 들어갔어요. 우리가 그 set을 만들 때 중복한 데이터를 넣게 되면 얘는 이제 없어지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그러면은 A하고 B는 세 개 다 apple, 바나나, grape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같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두 집합 간에 같기 위해서는 모든 element가 동일하면서 element의 개수도 당연히 동일해야지만 같다라고 판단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거보다 가장 중요한 연산자는 이 세 가지입니다. 오늘 꼭 기억을 하셔야 될 세 가지 연산은 보통 이제 union이라는 method로 실행되고 그리고 intersection이라는 method 그리고 difference라는 method로도 실행될 수 있는 우리가 수학 시간에 배웠던 교집합 그리고 합집합, 교집합 그리고 차집합의 개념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표기법은 뭐냐면 그 합집합 같은 경우는 union이라고 되어 있는 합집합 같은 경우는 이 operator를 사용하는데 이 operator가 뭐냐면은 우리가 키보드에서 이게 one이라고 되어 있는 그 키가 있잖아요. 얘를 이제 Shift 키를 같이 누르면 나오는 그 기호입니다. 이것을 같이 누르면 나오는 이 기호가 두 집합 간에, 두 세트 간의 합집합을 의미하는 거고요. 우리가 앞선 그 비디오에서 봤듯이 이 AND 연산이 뭐냐면은 교집합입니다. 두 집합 간의 교집합을 의미하고 빼기 연산은 이제 차집합, 두 집합 간의 차집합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림으로 보자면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A라는 그 세트가 애플, 바나나, grape를 가지고 있고 B라는 세트가 애플, 바나나, 키위를 가지고 있다고 했을 때 합집합, 즉 이거 있죠. Union을 한다면은 A union B를 한다면은 뭡니까? 전체가 나오죠. Grape, apple, 바나나, 키위 이렇게 네 가지 모두를 의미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intersection, 교집합을 본다면은 A and B를 한다면은 결국에는 애플, 바나나 두 개만 교집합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결과값은 애플, 바나나의 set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차집합은 A 빼기 B가 되는데 그랬을 경우 결국에는 이제 얘를 해석을 하자면은 A 빼기 A and B죠. 교집합을 가지고 있는 것을 빼면 되기 때문에 남는 거는 grape만 남아있는 하나의 세트가 남게 될 거라고 예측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뭐 세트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연산을 마지막으로 좀 봐봤고요. 이번에는 새로운 자료 구조인 dictionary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ictionary도 역시 다수의 값을 저장하는 자료 구조인데 리스트하고 tuple하고 좀 다른 또 특이한 점이 가지고 있습니다. Dictionary를 우리말로 하면은 사전이라고 얘기를 하죠. 사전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dictionary에서의 가장 큰 그 특징은 뭐냐면은 값과 즉 저장하는 데이터하고 그 값과 관련된 키 값이란 것이 분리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하나의 element는 키와 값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우리가 tuple이라든지 리스트 같은 경우는 하나의 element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인덱스를 통해서 접근을 했었습니다. 방의 번호를 통해 가지고 접근을 했었는데 <clears throat> dictionary 같은 경우는 방의 번호가 없어요. 즉 인덱스가 없다는 겁니다. 방의 번호는 없고 그 방을 접근하기 위해서는 뭘로 접근하냐면은 키 값으로 접근을 합니다. 그 키 값으로 접근해서 그러니까 키로 접근해서 실제 element의 값을 얻어오거나 아니면 키와 값을 동시에 넣어줌으로써 dictionary를 추가하거나 하는 형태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수도를 저장하기 위한 dictionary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이제 뭐 우리가 리스트로 만들었다면 뭐 서울, 워싱턴, 런던을 이제 순차적으로 집어넣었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제 서울을 찾기 위해서는 0번째 방으로 접근해야 되고 그리고 워싱턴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1번째 첫 번째 방, 1번째 방으로 접근해야 되는데 이 인덱스하고 이 값 간의 연관관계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탐색할 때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dictionary를 활용한다면은 키 값을 별도로 넣어주고 서울 값을, 즉 한국의 수도는 서울이고 미국의 수도는 워싱턴이고 영국의 수도는 런던이다. 이렇게 두 키 값과 데이터를 같이 넣어주게 된다면은 우리가 dictionary 안에서 한국이라고 키를 제공한다면은 서울을 바로 받아올 수 있는 좀 더 편한 과정으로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물론 키 값을 별도로 제공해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긴 하지만은 이런 필요성이 있는 프로그램에서는 dictionary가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dictionary의 생성은 세트하고 동일하게 중괄호를 사용합니다. 중괄호를 사용하는데 대신에 값을 넣어줄 때 키 값과 그리고 실제 value 값을 이렇게 콜론으로 같이 엮어가지고 제공을 한다는 거죠. 키하고 값을, 키하고 element 데이터를 동시에 제공하는 형태로 되어 있고 만약에 빈 공간을 dictionary로 만든다면은 그냥 이제 중괄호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우리가 앞에서 세트를 얘기할 때 빈 세트를 만들 때 중괄호를 사용할 수 없다라고 얘기한 이유가 뭐였습니까? 그냥 중괄호 빈 공간을 만들면은 빈 세트가 아니라 빈 dictionary를 만든다고 했죠. Dictionary하고 세트는 둘 다 중괄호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세트 같은 경우는 빈 세트를 만들 때는 세트라는 생성자를 활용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dictionary 같은 경우는 그냥 중괄호 두 개를 넣어주면 빈 dictionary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키하고 값을 넣어주는 예제를 보죠. 아까 앞에서 봤던 것처럼 나라명, 수도, 나라명, 수도, 나라명, 수도를 이제 이렇게 콜론으로 엮어가지고 초기 값을 제공해서 dictionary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dictionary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개념입니다. 키는 반드시 불변객체. 아까 우리가 tuple을 얘기할 때 tuple은 불변객체이고 리스트하고는 다르게 dictionary의 키 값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키는 바뀔 수가 없는 거예요. 키는 바뀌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유일해야 된다는 거예요. unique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 하나의 키 값을 가지는 두 개의 데이터가 있다면 어떤 것을 접근해야 될지에 대해서 모호성이라는 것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키는 unique하게, 유일하게 이 값을 가지고 있는 키는 하나만 존재해야지만 우리가 그 키 값을 가지고 데이터를 바로 접근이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듯이 우리가 아까 나라명을 이렇게 키 값으로 제공했다면 여기에 또 다른 키 값으로 코리아를 넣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키는 유일한 객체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죠? 유일한 문자열, 숫자 또는 tuple을 우리가 키 값으로 사용해야 되고 대신 value 값은 중복이 돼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Value는 중복이 돼도 상관이 없고 키는 유일해야 된다. 이 규칙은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dictionary를 만들고 나서 항목을 어떻게 얻을 것이냐. Dictionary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인덱스가 없습니다. 방의 번호가 없고 순서가 없기 때문에 결국 키 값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우선 capitals라고 하는 dictionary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죠? 한국은 서울이고 미국은 워싱턴, 그리고 영국은 런던이라는 dictionary를 만들어 놓고 나서 우리가 출력을 하고 싶은데 뭘 출력하냐? Capitals 안에서 코리아라는 키를 가진 value를 출력을 하겠다라고 한다면은 이 코리아 키를 찾아서 이제 서울을 출력을 해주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다가 capitals에다가 프랑스라는 키 값을 한번 넣어봤어요. 사실 위에 우리가 dictionary를 만들 때 프랑스라는 애는 없거든요. 프랑스하고 파리의 set은, 아, 그 프랑스 파리라는 그 키하고 value를 넣어주지는 않았기 때문에 키가 없을 경우입니다. 이때는 key error라는 것이 발생합니다. 그죠? 그래서 사실 이러면 이제 조금 이런 예외, 우리가 이제 그 in 연산자를 통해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좀 더 편하게 키가 없으면은 키가 없다라고 좀 더 이제 편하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했을 때 get이라는 method를 사용한다면은, 즉 이런 식으로 키 값을 가지고 바로 탐색을 하는 것이 아니라 dictionary에 있는 get이라는 method를 사용한다면은 좀 더 현명한 방식으로 우리가 값을 가져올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get에다가 프랑스라는 키를 입력을 해줬습니다. 만약에 프랑스에 대한 키 값을 통해서 value 값을 찾았다면은 그 value 값을 get은 return을 해줘요. 근데 만약에 찾지 못했을 경우는 None을 반환하거나 아니면은 이 두 번째 인수를 반환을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두 번째 인수를 정의를 해주는 거죠. 해당 키가 없습니다라고 문자를 이제 literal을 넣어주게 된다면은 프랑스가 있다면 프랑스에 대한 파리라는 그 수도값을 이제 출력을 할 수 있겠지만은 그게 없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제 capitals에는 프랑스에 대한 정보는 없기 때문에 해당 키가 없습니다가 출력이 되게 되는 거죠. 이러면은 좀 더 현명하게 키 값을 검색할 수 있는 코드가 되겠죠. 즉 get이라는 method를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dictionary에서 우리가 이제 데이터를 추가하는 방법은 뭐가 있느냐? 좀 이것을 좀 보도록 하죠. 우선 빈 dictionary를 만들 때는 이렇게 중괄호 두 개를 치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dictionary에 데이터를 추가를 하려면은 키 값과 그리고 키하고 값을 동시에 제공을 해야 되는데 그때 어떻게 하면 되냐?
키를 대괄호 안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값을 뒤에다 넣어주면은, 자, 코리아라는 키로 서울이라는 값을 넣어주세요. USA라는 키로 워싱턴이라는 값을 넣어주세요. UK라는 키로 런던 넣어주세요. 프랑스라는 키로 파리스라는 값을 넣어주세요. 라고 해서 이 네 개의 element가 있는 dictionary가 만들어지는 거죠. 순차적으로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 실제 출력해 보면은 전체 dictionary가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이게 빠졌네요. 자, 그리고 이제 dictionary를 뭐 여러 개를 한꺼번에 추가를 시키겠다라고 하면은 이제 update라는 method를 사용해 가지고 여러 개를 동시에 한 개가 아닌 여러 개의 키하고 value의 set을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항목을 삭제하는 것은 이제 팝이라는 우리가 이제 기존에 있던 다른 그 자료 구조에서도 그대로 사용했던 방식이죠. Pop이라는 method를 사용하면 되는데 당연히 팝의 대상은 원래 이제 우리가 리스트에서의 팝은 인덱스였죠. 그죠? 리스트에서는 팝의 입력값이 이제 인덱스였습니다. 인덱스를 제공해야 됐고 그리고 인덱스가 없으면 가장 마지막 방이 제거가 됐었는데 사실 그 리스트에서 특정한 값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remove라는 method를 사용했던 것처럼 이 dictionary에서의 pop의 대상은 인덱스가 아니라 뭐가 되냐면 키가 됩니다. 그러니까 키 값을 보고 그 값을 없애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pop UK라고 한다면은 UK 키를 가지고 있는 UK 런던이라는 애를 이제 사라지게 만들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역시 이 키 값이 없으면은 에러가 발생하겠죠. 키 값을 찾을 수가 없을 때는 에러가 발생하기 때문에 in을 통해 가지고 실제 이 UK란 키가 capitals에 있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팝을 하시는 것이 보다 안전한 코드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dictionary에서 이제 뭐 항목을 추가하고 항목을 삭제하는 것까지는 얘기가 됐고요. 그러면 이제 이 전체적인 항목을 방문하는 거, 결국에는 이제 보통 그 for loop를 사용하면 되겠죠. 이제 capital에 있는 키를 우선 가져와서 그 키를 가져와서 그 키 값을 가지고 키 값을 출력한 다음에 콜론 치고 난 다음에 capital의 키로 접근을 해서 출력을 하면은 이제 순차적으로 코리아, 서울, USA, 워싱턴, UK, 런던이 출력이 될 겁니다. 그죠? 키가 먼저 출력되고 나서 value 값을 출력을 하는 거죠. 근데 꼭 이런 방식도 있지만은 items라는 method를 활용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사실 똑같은 결과긴 한데요. items의 목적은 뭐냐면은 이제 여기 items라는 method가 호출되고 있는데 이 items는 키와 값을 뭘로 반환시켜 주냐면 tuple로 반환을 해줘요. 그러니까 tuple로 packing을 해가지고 키 값과 그리고 value 값을 tuple로 반환을 해주게 되고 그것을 이렇게 unpacking으로 분리해서 키 value를 순차적으로 출력을 한다면은 이제 전체적인 그 dictionary 안에 있는 모든 내용물에 대해서 순차적 출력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키와 값의 시퀀스를 각각 반환을 시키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키 그리고 value라는 하나의 그 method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앞에서 봤던 capitals라는 dictionary가 있을 때 key라는 method를 호출하면은 이 전체 dictionary 안에 있는 모든 키를 우리가 이제 가져오게 되는 것이고요. 이 가져오는 대상은 어떤 값으로 가져오냐면은 리스트, 아, 아죠, 지금요. 그 tuple로 가져오게 되죠. 시퀀스 형태로 가져오게 될 것이고, 자, 그리고 values라고 한다면은 키가 아니라 value 형태로 가져오는 거죠. Value 형태로 가져오는 것도 이제 그 키와 value를 별도로 이제 하나의 시퀀스로 분리해서 가져오고 싶을 때 키 그리고 value라는 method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dictionary는 순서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인덱스가 없기 때문에 순서란 것이 없고요. 그래서 이것을 출력을 한다면은 사실은 입력된 순서로밖에 출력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에 뭐 값을 추가하거나 빼거나 막 하다 보면은 순서가 막 마구마구 뒤엉켜 있을 텐데, 단순히 이제 for문을 통해서 출력을 하게 된다면은 순서가 고려되지 않은 형태로 출력이 되게 될 겁니다. 근데 내가 뭔가 이것을 순서를 좀 가미를 하고 싶다. 세트와 마찬가지로 순서를 좀 가미하고 싶다면은 sorted라는 역시 내부 함수를 사용하면 되겠죠. Sorted의 기준은 내가 키 값을 기준으로 sorting을 한 다음에 그것을 이제 키를 출력을 하겠다 한다면 이제 키 값을 통해서 sorting된 정보를 순차적으로 출력하는 형태로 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역시 그 이제 dictionary도 그 함축을 통해서 생성이 가능합니다. 함축을 통해서 생성이 가능한데 함축을 사용할 때는 뒤에 건 다 동일해요. 이제 입력 리스트가 있고 그리고 조건이 여기 붙게 되어 있는데 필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키 값과 value 값을 두 개를 생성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콜론을 넣은 상태로 얘는 키가 되고요. 얘는 value 값을 두 개를 동시에 생성해 가지고 compression을 통해 가지고, 함축을 통해 가지고 dictionary의 생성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가지 예제를 보죠. 우선 values라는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1, 2, 3, 4, 5, 6이라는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래서 이 리스트에 있는 각각의 x에 대해 가지고 키 값은 그냥 x를 사용하고 그리고 value 값은 x의 제곱을 사용하겠다라고 정의를 해놨습니다. 단 조건은 뭡니까? X가 짝수일 때. 그러면 이제 짝수인 것은 2, 4, 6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키 값은 2, 4, 6이 정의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value 값은 제곱이니까 4, 16, 36이 여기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compression, 즉 함축을 통해 가지고 dictionary의 생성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또 다른 예제를 보도록 할게요.
문자열과 문자열의 길이를 동시에 저장하는 dictionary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얘를 이제 키로 보는 것이고요. 문자열의 길이를 value로 가정을 한 겁니다. value로 가정을 했다면은 우선 이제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애플, 오렌지, 그리고 바나나라고 하는 세 가지 과일을 담고 있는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 놓고 이 리스트 안에 있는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이제 키 값은 뭘로 하겠냐? 키 값은 그냥 그 문자열 그대로 토큰 이제 이 문자열 하나를 그대로 가져오는 거죠. 그리고 애플이면 애플, 오렌지면 오렌지, 그리고 바나나면 바나나가 하나 F에 들어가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것의 length를 우리가 데이터로서 그 value로서 받아오는 거죠. 그러니까 애플이라는 키 값은 5가 되고, 오렌지라는 키 값은 6이 되고, 바나나라는 키 값은 또 6이 되는 형태로서 dictionary의 생성이 가능했습니다. 이렇게 그 compression 함축을 통해서도 dictionary가 생성이 가능하다라는 예제를 좀 살펴보았습니다. 자, dictionary에는 굉장히 또 다양한 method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또 뭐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가 이제 공백 dictionary를 생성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도, 그래서 중괄호 두 개로서 닫는 것도 공백 dictionary를 생성하는데, dic이라는 생성자를 통해서도 공백 dictionary의 생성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초기 값을 넣는 건 이미 했고, length 함수 사용 가능하고, in 사용하고, not in도 사용이 가능하다. 다 똑같죠. 그리고 이제 dictionary의 키와 값을 저장할 때는 이렇게, 사실 이제 리스트로 본다면은 어떤 인덱스에 어떤 값을 넣으세요. 이 방의 인덱스에 넣으세요라는 형태라서 사실 이게 조금 헷갈리는 개념이기도 합니다. Dictionary의 키와 값을 동시에 저장할 때는 뭔가 방에 어떤 있는 값에다가 뭔가 집어넣는 것 같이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키와 이 value를 동시에 dictionary에 넣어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고요. 키 값을 가지고 Dictionary 안에 있는 value를 검출해내는 형태, 그리고 이것을 좀 더 현명하게 하는 방식이 get이라는 함수라고 얘기했죠. 있으면은 값을 보내주고 없으면은 여기에 있는 것을 출력을 한다. 반환해준다. 출력이 아니라 반환을 해주는 거죠. 그죠? 그리고 항목을 삭제하는 게 팝이었고, 그리고 values, keys 뭡니까? 각각의 이제 시퀀스를 value만 시퀀스로 따오겠다, 키만 시퀀스로 따오겠다 라고 하는 것이고, items는 키와 값을 tuple로 변환해서 반환, packing해서 반환해주는 그런 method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한 가지 이제 예제 코드를 마지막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은 학생의 성적 처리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메뉴가 우선 이렇게 5개가 있는데요. 이제 연락처를 추가하고, 뭐 연락처를 삭제하고, 사실 뭐 성적 처리가 아니라 이거는 이제 뭐 연락처 처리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연락처 추가, 연락처 삭제, 연락처를 검색하고 연락처를 출력하는 그런 메뉴가 있고, 종료하는 메뉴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항목에서 추가를 하겠다 하면은 이름과 전화번호를 입력해주면은 이게 dictionary에 저장이 되는 거죠. 이름이 키 값이 되고 전화번호가 value 값이 됩니다. 이게 성적 처리가 아니고 연락처.
그렇죠? 연락처 처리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출력을 하겠다 하면은 이제 뭐 누구의 전화번호, 누구의 전화 입력된 내용이 다 출력되는 이런 프로그램을 한번 완성시켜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 구현된 코드를 한 번씩 뜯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런 메뉴를 출력하기 위해서 display menu라는 하나의 함수를 만들어 봤어요. 또 간단합니다. 프린트를 각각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인풋을 받아가지고 select라는 변수에다가 인풋을 넣은 다음에 이것을 리턴해주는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사용자에게 메뉴를 출력을 해주고 사용자가 입력한 어떤 뭐 1, 2, 3, 4, 5 중에 하나를 받아가지고 그 값을 리턴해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get contact라는 하나의 그 함수를 디자인해 놨는데 이건 뭐냐면은 이름과 그리고 전화번호를 입력 받아가지고요. 그리고 뭘 하자면은 이름과 전화번호를 동시에 보내주죠. 두 개의 출력값입니다. 그죠? 또는 이제 반환값이라고 보시면 되죠. 두 개 이상의 반환값이 생긴다면은 tuple로서 변환돼서 packing이 돼가지고 반환이 될 것 같죠. 그죠? 그래서 이름과 넘버, 전화번호를 이제 tuple로 packing을 해가지고 보내주는 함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 함수를 통해서 구현한 결과물을 좀 보도록 하죠. 자, 우선 address book이라고 해가지고 비어있는 공백 dictionary를 하나 만든 다음에 무한 반복을 시킵니다. 계속 메뉴를 보여주기 위해서 while true 무한 반복을 시켜가지고 우선 display menu를 실행시키는 거죠. 아까 앞에서 봤듯이 1번은 뭐, 2번은 뭐, 3번은 뭐 해서 거기에 결과값이 이제 유저가 입력한 결과값이 들어가게 될 것이고 이게 1이냐, 2냐, 3이냐, 4냐에 따라서 행위를 좀 다르게 할 겁니다. 우선 1이 연락처의 추가였기 때문에 get contact가 뭐였죠? 사용자가 이름과 그리고 전화번호를 제공을 한다면은 이것을 tuple로서 변환해서 반환시켜 주는 거잖아요. 이것을 다시 tuple로 온 것을 unpacking 통해 가지고 name과 number에 다시 집어넣고요. 그리고 dictionary에 그냥 추가하는 거죠. name이라는 키에다가 number라는 값을 추가시켜 주세요를 실행을 시킵니다. 이거는 이제 연락처 추가가 종료가 됐고요. 연락처를 삭제하는 겁니다. 사실 이제 연락처를 삭제할 때는 그냥 이름만 받아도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이름과 넘버를 똑같이 이제 get contact를 통해서 받아들이고요. 그리고 이 name 키를 통해 가지고 팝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연락처를 삭제하게 됩니다. 자, 연락처 검색은 제가 뒤에 별도의 코드로 만들어놔서 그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패스라고 해놨지만은 별도 코드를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출력하는 것은 지금까지 dictionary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다 한꺼번에 출력하겠다는 목적이고 이 출력을 할 때는 보통 이제 어떤 이름에 의해서 정렬을 해서 출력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내부 함수인 sorted 함수를 사용해가지고 전체 dictionary를 우선 정렬한 다음에 각각의 키에 대해서 이제 이름과 그리고 전화번호를 출력하는 코드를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1, 2, 3, 4가 아닐 때는 그 전체적인 이 while문을 종료시켜가지고 무한 반복을 끝을 내는 형태로서 코드를 만들어 놨습니다.
네, 여기까지 뭐 어렵지 않죠. 근데 이제 이 path로 했던 연락처 검색 부분을 별도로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죠. 사실 이제 한번 이 그 비디오를 지금까지 보셨다면 여기서 딱 stop하시고 이 path를 한번 직접 구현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어서 코드를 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잠깐 stop을 하시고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실제 그 결과값을 본다면은 이제 3번이었을 때가 검색 부분인데, 우선 이제 앞에 2번에서 했던 것처럼 이제 이 get contact를 사용하지 않고 사실 검색을 할 때는 키값만 가지고 검색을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름을 따로 입력을 받겠습니다. target name이라고 입력을 받고 뭘 사용할 거냐? get이라는 우리가 앞에서 봤던 method를 사용을 할 겁니다. Get의 특징이 뭐였습니까? 검색할 사람, 즉 키 값이 있을 때는 키와 값을 이제 이름, 전화번호, tuple 형태로 출력을 할 것이고, 만약에 없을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라는 문자열을 출력해주는 좀 스마트한 그런 method라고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해준다면은 사실 검색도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두 줄짜리 코드를 부디 머릿속에서 떠오르셨다면은 이번 수업에서 다뤘던 거는 대부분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dictionary에 관련된 내용이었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문자열에 관련된 내용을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